그렇죠.
네. 자, 이어지는 다음 경기는요. 자, 팀매드 본관의 박준현 선수, 킹덤 아산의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벡조드벡 카미자노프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아, 이 두 선수?
네.
키가 백팔십오, 백팔십사예요.
네. 부럽네요. 네.
그러니까요.
자, 굉장히 또 우리 어, 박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우리 케이엠엠에이에서 굉장히 많은 전적과 경험을 쌓은 선수고요.
네.
아, 오늘이 KMMA 일곱 번째 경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백조, 어, 벡조드벡 카미자노프 선수는 이제 케이엠엠에이에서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네, 첫 승을 노리고 있죠. 네, 외국에서 이제 경력이 많아서.
네.
네.
자, 계속해서 Semi-pro 경기로 시합이 이어지겠습니다.
어, 지금 페인트나 이 거리 싸움 하는 것부터가 지금 어마어마하죠, 수준이.
네. 네, 네. 아, 역시 안정감이 있습니다, 두 선수.
음. 자, 서로 공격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는데 잘 안 낚이고 있어요.
어우, 자.
지금 보면은 카미자노프 선수는 리듬 쪼개기 되게 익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네.
자, 들어갈랑 말랑 치열합니다.
네. 어우. 아, 자, take, takedown 성공, 어, 시도하고 있고요.
자, 퍼냅니다.
네. 자, 박준현. 아, 자, 뽑아낼 수 있을지.
뽑나요? 아, 근데 밸런스 좋거든요, 지금.
자, 싱글 레그로 전환.
네.
오, high crotch!
오, 뽑아냈습니다.
뽑아냈어요!
아, 자, takedown 성공했고요.
살포시 내려놓습니다.
네. 네. 자, 계속해서 박준현 선수의 pounding.
네, 손목 컨트롤 치열합니다.
자, 카미자노프 선수 일단 overhook 하나 잡아놓고요. 손목 컨트롤 해주면서 자, 다리가 슬금슬금 올라오려고 하는데, 네, 아, 네.
네, 살짝 트라이앵글 노리는 것 같았는데 그걸 이제 역이용해서 지금 패스를 당했죠.
아, 확실히 그라운드 스킬에서 grappling에 대한 디테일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음,
네. 어우. 아, 역시 백준현, 박준현 선수의 어떤 pounding이 좀 묵직해요. 네.
말씀드리자면 지금 그라운드 공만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네.
아, 이제 나오네요.
자, 카미자노프 선수 일 라운드를 바닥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케이지 등대지 못하고 저렇게 바닥에 눕게 되면은 더 고착되죠.
그쵸? 그리고 박준현 선수가 잘 따라가고 있어요.
네.
어우. 자, 지금 섞어주면서 pounding 계속. 자, 케이지 발로 차면서 뒤집을 는 게 쉬워 보이진 않아요.
네.
자, 버퍼링이 잠깐 있었습니다.
암바가
죄송합니다. 네.
아,
나왔지만 라운드가 끝나고 맙니다.
자, 일 라운드 종료됐고요. 네, 버퍼링이 잠깐 있었고요. 죄송합니다. 네.
자, 양 선수 다 체력 소모가 상당히 심해 보이긴 해요. 일 라운드 때 굉장히 살벌하게 싸웠거든요.
네. <laughs>
기합 좋습니다.
명상이 필요할 때입니다.
명상과 기, 기합으로.
<laughs>
네.
네.
어, 오늘 테마가 확실하네요.
네. 정말 러시아에서 <laughs> 왔음에도 불구하고 명상과 <laughs> 기합으로, 네, 흥분을 가라앉히는 이두리 해설위원의 어떤 가르침이죠.
어, 맞습니다.
네.
다들 제 해설을 보고 좀 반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오.
명상이 부족해요, 명상이.
네.
누구 특정 인물을 저격하는 건 아니죠?
아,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준비가 모두 마치려면 살짝 시간이 걸려 보여요.
지금 네, 박준현 선수의 어떤 그 shin guard가 살짝 돌아가서
네네.
다시 shin guard 점검 체크를 하고 있고요. 네.
어, 이러면은 일단 어쨌든 쉬는 시간이 살짝 늘어난 거기 때문에 예, 두 선수 다 체력이 좀 비축됐기 때문에 왠지 더 화끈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카미자노프 선수는 역전하려면 데미지 크게 줘야 됩니다.
사우스포네요.
오, 자.
자, 타격전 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박준현.
자, 박준현 선수는 케이지까지 밀기 때문에 sprawl 첫 번째 방어에 성공했다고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
네.
어, 근데 지금 잘 돌려내고 있어요.
오.
포기하면 안 돼요.
네.
계속 끝까지 two leg에서 안 되면 싱글 레그으로 바꿔서까지 끝까지
어,
네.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아까랑 같은 패턴이죠?
네.
오, 자, 다시.
하지만 이번엔 안 뽑혔습니다.
네.
자, 바디 쳐주고 있는 벡조드. 안면 pounding.
자, 발목 잡히면 안 되죠.
아, 그라운드를 끌려갑니다, 결국.
오. 네, 백준현 선수 확실히 눌러놨습니다. 어우, 자, pounding 백준현. 아, 백준현 선수는 본인의 스타일이 확고해요. 네.
자, 하프 가드 안정적으로 차지하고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일 라운드와 같은 모습이거든요.
네.
그쵸.
저기서 우직하게 그냥 포지셔닝 위주로 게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백준현 선수의 경기들을 보면 본인의 어떤 takedown이 성공했을 때에는 안, 안정적으로 승리를 가져갔거든요.
예.
네.
어, 손목 컨트롤. 다리가 올라오려고. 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상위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데 사실 공격적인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는 건 좀 아쉽거든요.
어우.
그쵸.
네.
오히려 벡조드 선수가 조금 더 움직임이 많아요, 지금은. 오우.
어우.
박준현 선수 조금 더 pounding을 섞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아무래도 grappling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네. 네.
그쵸. 데미지를 줘야 됩니다. 일 분 남았어요.
어.
어, butterfly guard가 아니네요. 빠졌습니다.
이제 중량급에서 저 butterfly guard로 sweep을 시키거나 하는 거 상당히 어렵거든요.
음, 제가 유도 레전드 김민수 선수를 butterfly guard로 sweep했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네, 제 유일한 업적입니다.
역시 레전드 차도르, 레전드
Submission은 열 번 당했습니다.
<laughs>
차도르.
자, 상체 세우면 손목 풀리면 pounding 나올 수 있고요. 아, 근데 골반 밀어내려고 하고 있죠.
아, 이 정도면 유효타가 카미자노프 선수가 더 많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아니, 누워서 친 pounding이 더 많아요.
<laughs> 네.
어우. 아, 여러분 진짜로 데미지만 보면은 벡조드 선수가 훨씬 더 많이 준 것 같긴 한데요.
네.
물론 포지션은 불리하지만. 자, 배심들은 판정을
네, 저런,
네.
어떻게 쓸지.
네, 사실 이런 경우는 사실 좀 애매하다고 생각은 돼요. 요즘 이제 들어서 생각을 여러 가지로 해보면
어.
음.
상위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건 분명한데, 아, 분명히 좀 아쉬운 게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근데 점수는 컨트롤이 아니라 데미지에서 주는 거잖아요.
엠엠에이라는, 네.
음.
네, 하지만 어찌됐든 상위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카미자노프 선수가 밑에서 펀치를 뻗고 있다고 하지만 어떤 탈출이나 이런 움직임들은 전혀 없거든요.
음, 음.
아, 그쵸, 그쵸.
네.
음.
자, 그렇기 때문에 판정 기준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네. 사실 뭐 전통적인 기준이면 당연히 상위 포지션을 차지한 박준현 선수가 판정으로 유리한 건 사실이고요.
음.
음.
아, 네네. 이두리 선수의 예상대로 레드코너 박준현 선수가 만장일치 판정 승리 가져갑니다.
네.
네.
자, 드디어 메인 이벤트까지 도달했습니다. X자를 그으면서 얼마나 설렜는지 하나씩 올라가면서.
타이틀 경기예요. 타이틀
음,
네.
경기.
네.
벨트가 걸려 있습니다.
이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계속 신경전을 벌여왔거든요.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잼민이에게 타이틀은 어울리지 않는다.
어, 어,
음, 맞아요.
뺏어가겠다.
어.
그리고 어, 마이크 워크가 굉장히 좋아요. 인터뷰할 때마다.
네, 네.
음, 뭐 딱히 시키지 않아도 예, 서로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 예,
<laughs>
거의 그냥 자발적 공무원 수준이에요.
예, 예, 예.
아우, 저희야 너무 좋죠.
저희야 뭐 의도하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놔둬도 알아서 싸우고 있습니다.
네. 스토리가 만들어졌죠.
네,
오히려 저희가 대회를 빨리 안 잡아줬으면 둘이서 따로 만나서 싸웠을 거예요.
<laughs> 그쵸. 체육관에서 자기네들끼리 스파링하기 전에, 예, 케이지에서, 케이엠엠에이에서 경기를 할 수.
네.